안녕하세요. 수다방입니다.
뭐야, 그 표정은?
아이고, 참.
이게 뭐야? 이게 그럼 임신이야?
고딩엄빠이는 10대 부모들의 이야기라 첫 방송부터 논란이 되었습니다. 육아를 하지 못해 아이를 방치하거나 부부싸움을 그대로 노출하는 것도 문제지만 가장 충격적인 건 가정사 파헤치기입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 카페 아르바이트 시절 손은주는 당시 카페 매니저 문종인을 만났습니다. 성실하고 챙겨주는 모습에 반해 교제를 시작했고 임신하게 되었는데요. 손은주의 아버지는 딸의 임신을 반대했고 결국 집을 나와 문종인의 집으로 들어가 첫째 하준이를 낳았습니다. 손은주의 아버지는 손주도 못 본 채 교통사고를 당해 세상을 뜨게 되었고 어려운 형편과 상황으로 무연고자실에 아버지를 안치했습니다. 방송 직후 임신 후 가출한 딸 때문에 쓸쓸히 눈 감은 아버지 인생이 안타깝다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10대가 아닌 20대의 임신, 출산만 했더라도 함부로 묻지 못했을 내용들이 방송을 통해 알려졌는데요. 과연 출연자들이 다른 부모들과 다름없이 잘 성장하기를 바라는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어른 부모를 두 번 다치지 않게 하기를 바랄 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수다방이었습니다.